안녕하세요. 공주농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뭐야 큰 시장에 왔어요. 큰 시장에 와서 이 카네이션 이제 어버이날이 앞으로 얼마 안 남았잖아요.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또 지역이 가까이 엄마, 아버지, 부모님, 시부모님 안 계시면 멀리 계시면 택배가 필요하실 것 같으면 저를 이용하시라고 이렇게 해서 지금 사진 찍어요. 지금 이 영상에 올라오는 아이들은 다 가격이 만 이천 원. 요 만 이천 원은 여기다가 이제 어버이 감사합니다, 포장비 이렇게 붙어 있고요. 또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이 그 뭐야 택배비 보다 이제 사천 원 보태면 한 만 육천 원 정도 소유 비용이 먹히겠네요. 지금 화분 사이즈는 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에요. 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인데 필요하신 분들 주문 받아서 해드리려고 이렇게 큰 시장에 와서 여기 사장님한테 그리고 이렇게 꽉 찼어요. 요 빨간 카네이션도 가격 똑같고요. 요 이제 요 카네이션도 똑같아요. 화분 사이즈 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 똑같은 거예요. 이쪽도 똑같고. 핑크. 우리 엄마는 색감을 더 특이한 걸 좋아하시면 요런 색깔. 저기는 아이보리. 노랑이 더 가깝죠? 이렇게. 정말로 이 카네이션 색깔도요, 색상이 몇 가지인지 모르겠어요. 어우, 요 색깔 좀 보세요. 여기도 그렇고 꼭 습자지, 옛날에 얘기하면 <laughs> 저는 옛날 사람이니까 습자지 꼭 접어놓은 종이꽃처럼 예쁘죠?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포장지비 하고 어머니 사랑합니다 이런 거 넣으시고 뭐 이렇게 해서 만 이천 원에 이렇게 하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비싸지 않은 저렴한 가격에 엄마, 시부모님 또 은사님들한테 이렇게 꽃배달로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. 왜냐하면 거치장을 많이 이렇게 하면은 비용이 더 올라가지만 저는 이제 그런 거는 안 하고 그냥 엄마가 꼭 받아서 행복하시라고만 하는 정도의 포장만 해서 보내드려요. 그래서 가격은 저렴하게 이렇게. 그래서 제가 공주농원이 큰 시장에 와서 카네이션 이렇게 짤막하게 영상 올려드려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십시오.